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채널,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. 와, 진짜 벌써 금요일이죠? <laughs> 매주 금요일마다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번 주는 언제 이렇게 금요일이 됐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린 듯한, 사실 코로나가 너무나 극성으로 지금 번지고 있지만 코로나가 번진다는 생각도 못할 정도로 어, 이렇게 휙 지나가 버린 그런 느낌이 드는 한 주네요. 또 오늘 하루만 지나면 주말이라는 생각에 행복하게 보내는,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금요일이죠. 금요일 하루 또 여러분 신나게 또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기로 해요. 변함없이 시작되는 지니의 감사행복 기도일기 삼백삼십일 번째 일기입니다. 구월 이일 일기고요. 여섯 시 사십 분에 쓰기 시작했네요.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. 강원도 고성을 동네 마실 다녀오듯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졸음운전하지 않고 중간에 쉬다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왕복 사백 킬로미터 다 되는 거리를 안전운전하며 다녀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염소탕을 대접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뭔가를 대접하려고 하는 두 사람의 마음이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새로운 음식에 대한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처음 먹어본 염소탕이 아주 맛있었습니다. 대접해준 손길에 축복이 함께하길 기도하며 성공을 이뤄내기를 기도합니다. 맑고 깨끗한 하늘을 보며 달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사진을 찍고 싶을 정도로 깨끗하고 예쁜 하늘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본다는 것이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고 귀한 것임을 깨달아가고 있어서 감사합니다. 눈이 건강하고 잘 보여서 감사합니다. 움직이는 자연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행복입니다. 좋은 사람들과의 식사는 늘 행복합니다. 늘 제, 대접하려고 하는 마음의 좋은 사람과 가까운 나여서 행복합니다. 나도 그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더욱 우리의 관계가 행복한 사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졸립고 피곤한 몸으로 들어와 바로 쉴 수 있는 환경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우리 집에 나의 침대에 누워 쉬는 것은 최고의 행복입니다. 지방에 출장 간 아내를 생각하며 혼자 스스로 저녁을 해먹는 남편이 고맙습니다. 나는 함께 저녁 먹으려고 일찍 온 건데 바로 쉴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. 백사십삼 회 일 회 완성. 네. 음, 저는 참 공원, 강원도 생각하면요. 참 고맙고 따뜻한 부부가 있어요. 성품이 사람을 반하게 하죠. 음, 경제적인 능력하고 관계없는 것 같아요. 어떤 일에, 일을 막 차고 나가서 일을 잘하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겠지만 저는 그런 사람들이 성공했으면 하거든요. 주변에 인맥이 많은 사람, 그런 사람은 쉽게 성공할 수 있겠지만 이런 정말 성품이 사람들에게 매력 있는 그런 사람이 저도 되고 싶습니다. 어, 조금씩 그렇게 만들어져 가면 참 좋겠어요. 성품이 결이 곱고 인격적이고 누구에게나 똑같은 행동을 하고, 아, 그 누구라는 게 나쁜 사람들한테까지 누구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저도 그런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. 왜냐면요, 이렇게 감사일기를 쓰면서 감사 속에 풍덩 빠져 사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데 그 첫 번째가 제 성품이 달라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렇게 달라지는 성품으로 제가 금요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겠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